안녕하세요. NABI쩡블리의 선한 영향력 티비입니다. 오늘도 많은 선생님들이 제 영상을 보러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선생님들하고 유치원 임용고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어, 유치원도 초등학교나 중등과 마찬가지로 임용고시라는 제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임용고시를 보시면 국가공무원의, 국가공무원으로서 특정직에 해당하는 네, 공무원이 되시는 건데요. 선생님들이 원하는 지역, 해당 지역에다가 응시원서를 내시면 유치원 임용고시 시험을 보실 수가 있고, 또 선생님들이 합격을 하시면 그 지역으로 발령을 받으셔서 공립유치원 교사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임용고시라는 말을 들으면 굉장히 우리가 꼭 고시원에 들어가서 머리를 싸매고 산속에 들어가서 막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고 막 그런 생각이 드시죠. 굉장히 자신과의 싸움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시험인 것 같아요. 저도 준비할 때도 그렇, 그랬고 굉장히 혼자서 나 자신과의 싸움을 이겨내시는 시간이다, 나를 단련시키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시간관리가 굉장히 중요해요.
목표 관리하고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멘탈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우리가 어떤 새로운 도전을 할 때, 모험을 할 때는 나 같은 사람이 도전한다고 되겠어? 내가 할 수 있을까? 그렇게 어렵다는 시험을 내가 합격할 수 있을까? 이런 두려움이 앞서기 마련인데요. 절대 그런 생각 가지시, 가지지 마시, 마시고, 내가 합격하지 않으면 누가 합격하겠어? 내가 이렇게나 노력을 했는데 어, 나는 당연히 합격할 수 있지. 이렇게 자신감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예. 나한테 기회를 줄 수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나한테 기회를 줄 수는 없어요. 누가 줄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나 자신이 나한테 기회를 줄 수 있어요. 음. 다른 사람이 아무리 안 된다고 할지라도 내가 할 수 있고 내가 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면 분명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리스토텔레스가 이런 말을 했어요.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생생하게 그리면 우리 몸의 모든 세포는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게 바뀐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저는 임용고시 공부할 때 성공한 사람들의 명언, 그런 것들을 지도서에다가 붙여놓고 책상에다가 붙여놓고 제가 약해질 때, 그럴 때는 항상 이 명언을 보면서 힘을 얻었던 것 같아요. 성공한 사람들도 처음부터 다 성공한 사람들은 아니었잖아요. 네. 시작할 때는 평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인내를 가지고 끈기를 가지고 성취를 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성공한 사람들의 명언을 선생님들이 계속 되뇌이면서 포기하시지 않으면 꼭 언젠가는 선생님들도 공립유치원 교사로 발돋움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선생님들이 어, 가장 많이 보셔야 될 것은 이 지금 교육부에서 제시한 이공일구 개정 누리과정 해설서, 그 다음 놀이실행자료, 놀이이해자료, 이렇게 이 세 권은 선생님들이 정말 한 열 번 이상씩은 읽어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른 강론서도 너무 봐야 할 게 많지만은 이 교육부에서 제시된 이 내용을 선생님들이 잘 숙지하고만 있어도 선생님들한테 훨씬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세 권의 책을 네, 꼭 숙지를 하시고, 두 번째는 선생님들 연간 계획 또는 플래너 네, 가지고 이러한 연간 계획을 가지고서 선생님들이 어, 이번 달에는 어떤 공부를 할 건지, 또 다음 달에는 어떤 공부를 할 건지, 그 다음 또 이번 달 안에서 첫째 주는 무엇을 공부할 건지, 첫째 주 안에서 오늘은 또 무엇을 공부하고 내일은 무엇을 공부할 건지 미리 계획을 세워서 그 계획을 실행해 나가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공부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으로 세 번째는 스탑와치로 선생님들 시간 관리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지금도 이제 무슨 일 처리를 할 때는 스탑와치를 활용하는데, 누군가 내가 업무에 집중하고 있는 시간을 재주고 또 나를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으로 훨씬 더 집중도 잘하고, 내가 이 일을 처리하는데, 이 공부를 하는데 얼마만큼의 시간이 들었는지 체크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탑와치도 꼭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 어, 앉아서 공부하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네, 잡념이나 이러한 고민거리들이 생각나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메모의 기술이라는 책을 보면 선생님들의 생각이나 그런 떠오르는 잡념들을 한 수첩에다가 적으세요. 적어서 잠시 그 수첩에다가 내 고민을 맡겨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는 지금 내가 해야 될 공부에 집중을 하시는 거죠. 네. 그래서 나중에 그 수첩을 보면 그때 내가 고민했던 일들은 굉장히 사소하고 일어나지도 않은 그런 고민들이었다라는 거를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마음속이 복잡하실 때는 일기를 쓰셔도 되고 수첩을 하나 마련하셔서 거기다가 내가 고민되는 거를 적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메모의 장점은 내가 머릿속에 모든 거를 기억할 수 없기 때문에 잠깐 이 메모장에다가 제 생각을 맡겨놓는 거거든요. 그래서 생각을 맡겨놓음으로써 선생님들의 마음과 머리는 훨씬 더 가벼워지실 거예요. 그래서 공부에 집중도 잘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들이 임용에 합격하시고 하고 싶은 일을 한 다섯 가지에서 열 가지 정도 버킷리스트를 적어 놓으시고 그것을 선생님들 책상에다가 그리고 자주 보이, 보는 곳에다가 그것을 붙여 놓으세요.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아, 나는 그래, 그래서 나는 임용고시에 꼭 합격을 해야 돼. 그래, 나는 저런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는 나는 지금 공부를 해야 돼 하고 선생님들이 공부에 집중할 수 있게 해주고, 이게 또 마라톤 같은 긴 여정이에요. 단시간 벼락치기 시험 공부로는 조금 힘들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쭉 건강관리 하시면서 꾸준하게 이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그러한 버킷리스트를 보면서 이겨낼 수 있는 힘이 필요해요. 목표를 지탱해 주실 수 있는 그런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것을 아침마다 일어나서 그 소리내서 읽어보세요. 그래서 점점 더 소리내서 읽으실수록 선생님들은 선생님들 꿈에, 버킷리스트에 가까워지실 수가 있, 있습니다. 네. 혹시 궁금하신 임용고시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댓글에다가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네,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많이 되셨나요? 네, 이제 임용고시라는 큰 틀에서 제가 설명을 드린 거고, 네, 혹시 선생님들이 궁금한 게 더 있으시다면 제가 이제 임용고시에 대해서 조금 세세하게 영상을 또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